안녕하세요. 스콘과 친구들 주지은입니다. 저는 술에 대해 관심이 많고 특히 전통주를 좋아해서 현재 전통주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술을 좋아하는 제가 고기를 좋아하는 혜연이를 꼬셔서 양조장 투어 겸 캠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투어에는 서울 근교 양조장 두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타고 갈 캠핑카는 폭스바겐 캘리포니아 오션, 심지어 오렌지 색깔입니다. 한국에선 이런 캠핑카를 탈 기회가 잘 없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방문하는 양조장은 강화도에 있는 금풍 양조장입니다. 이 양조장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운영을 해서 알코올 도수를 육 점 구 도에 맞춰서 막걸리를 빚고 계시다고 하네요. 무농약 쌀을 사용하고 무감미료, 제로 웨이스트, 삼무 세 가지가 없는 컨셉을 표방하고 있는 흥미로운 양조장입니다. 저도 여기 술은 맛보지 못해서 오늘 방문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건물에서 느껴지는 오래된 포스, 시음 공간을 얼마나 이쁘게 꾸미셨던지 볼거리가 참 많았습니다. 이곳에서는 특별하게도 따뜻한 막걸리를 맛볼 수가 있었는데요. 칠십 년대에는 이렇게 막걸리를 데워서 마셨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특별히 막걸리 원주를 데워주셨는데 따뜻하게 온몸으로 퍼지는 그 기운과 향이 참 좋았습니다. 양조장이 있는 곳이 온수리, 따뜻한 물이라는 한자인데 정말 잘 어울렸어요. 캠핑장에서 이렇게 데워서 마시면 딱일 듯 싶었습니다. 운전하느라 시음을 못하는 박기사, 미안해. 캠핑장 가서 많이 마셔. 이 양조장 건물은 백 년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공사 중이었지만 곧 멋진 양조장과 복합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그때 다시 방문해보고 싶네요. 이제 캠핑장에서 마실 막걸리 한 박스를 사서 다시 떠날 시간입니다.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강화도의 노을이 보이는 이곳이 우리가 하루 묵어갈 곳입니다. 캠핑장에 오면 든든한 일꾼이 되는 박혜연 기사. 음, 음, 음. 미리 잠잘 공간도 꾸며놓기로 합니다. 점점 더 아늑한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해는 없지만 어닝도 펴기로 합니다. 분위기를 내려고요. 분위기가 있어야 술도 고기도 더 맛있잖아요. 불을 지피고 고기를 굽습니다. 캠핑의 하이라이트죠. 챙겨온 잔에 막걸리도 따릅니다. 여러분, 술은 꼭 유리잔, 예쁜 술잔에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술의 향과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같이 나눠 마실 술도 더 챙겨오고 제가 직접 만든 술도 가지고 왔습니다. 술과 고기가 넉넉한 주지육림의 밤을 위해서 말이죠. 소고기는 숯불에, 돼지고기는 그리들에 튀기듯이. 혜연이가 구워주는 고기에 양조장에서 받아온 술까지 마시니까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즐거워졌습니다. 사실 이러려고 캠핑하는 거 아니겠어요? 캠핑장에서의 아침은 커피 해장으로 시작합니다. 캘리포니아 오션은 실내에서도 이렇게 널찍하게 테이블을 펴고 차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세상에 부은 얼굴을 보니 어제 얼마나 먹고 마셨는지 적나라하네요. 아쉽지만 이제 캠핑장을 떠납니다. 서울로 들어가기 전에 김포에 있는 양조장 한 곳을 들릴 거예요. 김포쌀로 지역 특산주를 만들고 있는 김포도가 두두입니다. 이곳은 이제 막걸리의 참맛에 눈을 뜨기 시작하는 박혜연 기사에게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었던 곳이에요. 그러나 여기에서도 박 기사는 운전 때문에 시음은 못하네요. 양조장에서 마시는 술은 진짜 두 배로 맛있는데 아쉽습니다. 김포도가 두두는 두 가지 막걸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두두 막걸리는 고두밥을 쪄서 누룩과 발효를 시키는데 그래서 은근한 단맛이 납니다. 한강의 설렘이라는 저 파란색 병 막걸리는 무증자 생쌀 발효법을 써서 좀 더 드라이하면서도 감칠맛을 냅니다.
이날 사장님께서 특별히 연구 중이신 더덕 막걸리를 맛보게 해주셨는데요. 캬, 이런 맛에 양조장 투어 오는 거죠.
어, 근데 이거 숙성하면 약주로 이렇게
팔지 않는 술들은 맛볼 수 있는 이런 기회들. 더덕 막걸리는 향이 은근하게 뒷맛으로 느껴지는 게 정말 깊은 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리 출시가 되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술자리 마지막에 입가심 술로 마시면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막걸리 몇 병을 사들고 이젠 집으로 향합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편안한 집이 되어준 캘리포니아 오션도 빠빠이. 여행지에서 이렇게 술을 사가지고 집에 오면 여행을 기억하기에도 좋고 좋은 기념품이 되더라고요. 그럼 다음에는 다른 양조장, 다른 막걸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스콘과 친구들 쭈 지은이었습니다.